음, 별이 다섯 개. 편하려나? 월요병을 막기 위해서는 일요일에 출근해 잠깐 일하면 도움이 된다고 하더군요. <laughs> 나인, 아, 염력 쓰는 것도 머리가 아프단 말이다. 언제까지고 캐치볼을 해줄 수는 없다고 이 꼬맹아! 부모 얼굴도 기억 안 나고 가족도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별로 상관없습니다. 여러 가지 실험을 많이 받았던 기억은 있습니다. 당시에는 고통스러웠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니니까 뭐. 몸이 편해야 마음도 편하다, 이런 말이 있죠. 저는 마음의 안식을 가장 높은 가치로 두는 사람입니다. 월급만큼의 일은 했습니다. 그 이상은 더 많은 월급을 받는 이들에게 맡기도록 하죠. 염력은 증거가 많이 남지 않아서 임무를 수행할 때 좋긴 하죠. 뭐, 그만큼 많이 불려나가는 것도 단점이라면 단점인가? 초능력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칼에는 불, 실에는 전기 등등. 저 말입니까? 저는 염력을 다룹니다.